나 지금 너무 행복해. 네가 이렇게 만들어준 사람 또 있어?
없어.
단 한 명도?
단 한 명도.
사랑을 해본 적이 없다는 뜻인가?
그 당시엔 사랑이라고 믿었었는데 널 만난 이후로 생각해보면 그건 사랑이 아니었던 것 같아. 너와 있을 때 느낌이랑은 완전히 달라.
그럼 그 사람들 곁에서 넌 어떻게 지냈는데?
그때그때 달랐지? 그 사람이 죽을 때까지 기다려본 적도 있었고.
목이 말랐을 때는? 그럴 땐 어떻게 했어? 다른 사람의 피를 마셨나?
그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죽으니까. 이제 너도 마찬가지고.
나도 언젠간 피가 먹고 싶어질 때가 있으려나? 아직 그건 좀 무서운데.
걱정하지 마. 이제 내가 옆에서 도와줄게. 뭐 더 궁금한 거 없어? 다 물어봐. 답해줄게.
나에게 피를 나눠주면 너가 뭐 달라지는 건 없어? 뭐 몸이 안 좋아진다든지.
캐롤, 나에겐 생존 이외에 다른 것들은 죄가 돼. 다른 사람의 피를 마시는 거? 우리가 살려면 어쩔 수 없는 일이지만 이렇게 누군가와 함께 한다는 건 외로움으로 영원한 시간의 대가를 치르는 우리들에게 죄악과도 같은 일이지.
뭐?
그만큼 너와의 시간을 확신한다는 뜻이야. 고마워. 나랑 같은 존재가 되어줘서.
근데 난 좀 무섭다. 네가 자유로워져서 좋은데 누군가와 함께 한다는 건 평생 자유를 잃는 일이잖아.
이제 자유롭고 싶지 않아서 널 믿는 거야. 한없이 자유롭다는 건 훨씬 더 무서운 일이거든.
너 그동안 많이 힘들었겠다. 사랑해.
캐롤, 우리 집에 가볼래? 아직 남아있어.
어디에?
감춰진 숲속에. 여기서 멀지 않아.
우리 얼마나 있다 올까? 일주일? 아니면 한 달? 이렇게 꼭 붙어서 계속 같이 있자.
그건 안 돼.
어?
너무 짧지 않아? 우리 돌아오지 말자. 다음 보름달이 뜨는 밤 카렌스타인 성터에서 영원한 사랑의 맹세를 하는 거야. 네 글과 저 초상화도 가지고 가자.
지금 나한테 청혼하는 거야?
어때? 나랑 갈래? 이 집 문을 박차고 나가는 거야. 영원한 선언의 땅으로. <laughs>
내가 방해한 건가?
아니, 이제 막 정리하려고 했어.
정리? 그럼 내가 잠깐 노엘과 얘기해도 될까?
무슨 일인데?